자, 십삼 번 봅시다. 자, 좌표평면에 의해서 이, 영이랑 영, 육이 있대요. L, M의 기울기의 합을 구해달라는데 그 L은 원점을 지난대. 여기 이렇게 보면은 내가 그림을 미리 그려놨는데 여기 원점을 이렇게 지나요. 그러니까 얘가, 얘가 L이에요. 여러분, 얘가 이렇게 L이고요. 그 다음에 L과 M은 에이피, 그러니까 에이비, 에이비 위에 P점에서 만난대. 여기가 P점이 되겠죠. 그랬을 때 삼, L과 M은 삼각형의 넓이를 삼 등분한대. 그럼 기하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두 개의 그림이 나와요. 그쵸? 삼 등분이 되니까. 그러면 여기의 넓이가 동일하잖아. 그럼 여기는 딱 중점이 되겠죠. 그래서 영 콤마 삼이고요. 그 다음에 이 P점은, 여러분 이 P점은 에이비를요, 에이비를 일 대 이로 내분한다라는 거죠. 그럼 일 대 이로 내분하면 일, 이, 일, 이 써주고요. 일, 이, 일, 이 써주고요. 여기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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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가 되죠. 자, 그래서 에이비를 일 대 이로 내분하니까 여기 보면은 어, A점이 여러분 이 콤마 영이고요. 그리고 B점이 영 콤마 육이죠. 자, 그랬을 때 여기 영 곱하기 영, 여기 이가 되고요. 그래서 삼분의 사, 여기 삼분의 여기다가 육, 여기다 영 이렇게 되죠. 삼분의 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 점의 좌표는 삼분의 사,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러분 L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봅시다. 두 점, 아, L의 기울기는 L의 기울기는 삼분의 사분의 이가 되죠. 그래서 사분의 육. 그래서 L의 기울기는 이분의 삼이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M의 기울기는요, 영 콤마 삼이랑 삼, 삼분의 사, 이를 지나가니까 삼분의 사 빼기 영분의 이 빼기 삼이 되는 거죠. 그럼 삼분의 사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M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입니다. 자, 그래서 두 기울기의 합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여기 두 개 더하면 얘는 사분의 육이죠. 그럼 사분의 삼이 나오네요. 그래서 사분의 삼이 지금 보기에 있네. 일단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사분의 삼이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처럼 봤을 때는 여러분 누가 봐도 여기가, 여기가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죠. 그러니까 봐봐. A라는 점이 똑같이 이 콤마 영이고요. B라는 점이 영 콤마 육이네. 그러면 에이비를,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한 점이니까 이, 일, 이, 일 써주고요. 플러스 플러스 이, 일, 이, 일 써주고요. 플러스 플러스가 되네요. 자, B, 어, B, A, B, A, B. B가 영 콤마 육. 그래서 영. 그리고 이 콤마 영. 그래서 이. 그래서 삼분의 이가 되고, 여기 삼분의 이, 삼분의 여기다 육, 여기다 영, 여기다 영. 이렇게 돼서 삼분의 십이. 그래서 삼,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사가 되네요. 삼분의 이, 사에다가 여기 누가 봐도 중점이죠? 그럼 여기 일 콤마 영이죠? 자, 그러면 L의 기울기를 구해봅시다. 삼분의 이분의 삼분의 이분의 사죠? 그럼 이분의 십이네요. 그럼 L의 기울기는 육이고요. 자, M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봅시다. M의 기울기는요, 어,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영, 아, 쏘리, 삼 분, 여기다 쓸게요. 삼분의 이, 사랑 일 콤마 영의 기울기죠. 그러면 일 빼기 삼분의 이분의 영 빼기 사가 돼서 삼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사죠. 그럼 마이너스 십이네. 그러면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육이네. 그러면은 기울기 합이 최대값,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가 정답이 되는 거죠.
알겠죠? 자, 십사 번으로 넘어갑시다. 뭐 십사 번도 간단한 문제인데 어떤 수의 제곱이 실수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은 예를 들면 z가 이거는 뭐 다시 복습을 하면 이렇게 z제곱을 구해볼게요. z제곱은 a 플러스 bi, a 플러스 bi죠. 뭐 그냥 전개하면 되는데 얘가 실수래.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에다가 플, 아, 쏘리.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에이비아이네. 그러면 얘가 실수래. 그러면 얘가 영이 돼야 되잖아. 그 말인즉슨 a랑 b랑 영이네. 그러면은 자, 끝났죠. 얘 노란색과 노란색이 둘 다 영이다. 그러니까 즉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고요. 자, 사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팔은 영이네요. 자, 그러면 어, 둘러, 둘러싼 부분의 넓이를 구해달래. 자, 한번 그려봅시다. 자, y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x는 이고요. 그리고 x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y는 이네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생겼네요. 그죠? 여기가 이고요. 얘, 얘 그림을 그린 겁니다. 자, 그리고 얘 그, 그림을 그리면 어, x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y는 팔이고요. 자, 그리고 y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x는 이네요. 그러니까 여기 깔끔하게 이렇게 지나가네요. 이렇게 이 영에서 만나네요. 그럼 요거, 요거 구해달라고. 그러니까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돼서 육이 정답이다 라는 거죠. 자, 십오 번으로 넘어갑시다. 십오 번도 뭐 크게 어려운 거 아닌데 좌표평면 위에서 팔 육이 있대요. A점이 팔 육이고요. 자, B 여기 표시되어 있잖아. 이게 길이가 같대요. 길이가 같고요. 자, 그랬을 때 삼분의 팔에 요, 여러분 이거 합동이네. 여기 각이 애초에 합동이네. 그러면은 여기가 팔, 여기 육, 팔, 육, 십이 되는 거죠. 많이 봤죠? 그랬을 때 뭐 구해달래? 여러분 지금 요거 구해달래요. 요거, 요거 구해달래요. 그죠? 요거, 요거 길이 구해달라, 아, 요 방정식의 이름을 구해달라는 거면 간단하죠? 뭐냐면은 여기가 지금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그죠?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십 대 육은 오 대 삼이 되는 거죠. 어, 실제 길이도 깔끔하게 오 대 삼이 나왔네. 여기 실제 길이가 삼이고요. 그러면 여기는 오 영이다. 팔 육이다. 그러면은 오 영, 그리고 기울기는 팔 마이너스 오분의 육 빼기 영. 그래서 삼분의 육, 기울기는 이가 되고요. 기울기가 이이면서 이엑스, 오 집어넣었을 때 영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십이네요. 그래서 m이 이가 되고요. n은 마이너스 십이 되죠. 그래서 얘가 정답이고요. 넘어갑시다. 자, 십육 번에 보면은 십육 번도 진짜 간단한 거. 십육 번에 뭐 엘엠이 이렇게 생겼는데 여러분 문제 풀어달래요. 자, 기역을 한번 봅시다. 기역에 A가 영이래요. 그러면 L은, L은 A가 영이면 Y는 이네. 그리고 A가 영이면 M은, M은 깔끔하게 X는 마이너스 이네요. 그럼 서로 수직이네. 그죠? Y는 이, X는 이, X는 마이너스 이, X는 마이너스 이, Y는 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여기 수, 서로 수직이죠. 자, 그리고 니은에 보면요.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 이를 지난대요. 그죠? L, 어, 그러면 A 값에 관계없이면 A에 대한 내림차순을 정리하면 되네요. 자, X 플러스 일에 A 그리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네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 일을 지나네요. 그러면은 아니고요. 자, L과 M이 평행이 되기 위한 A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한번 기울기를 구해봅시다. 평행이다, 평행이다라는 건 기울기가 같다는 소리니까. 그러면 L의 기울기는 A이고요. 그리고 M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A분의 사네. 그러면 A제곱이, A제곱이 음수가 나오네. A제곱 음수가 되는 A 값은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얘는 맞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알겠죠? 자, 십칠 번으로 넘어갑시다. 지우고요. 자, 십칠 번에 보면 십칠 번에 봅시다. 그림과 같이 이렇게 생겼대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가 생겼고 뭐 블라 블라 생겼는데 지금 에이피의 길이하고 비피의 길이가 같대요. 근데 P가 어디 있다는 소리야? 에프엑스 위에 있다는 소리죠. 아, 이것도 간단하죠. 뭐냐면 P가 여기 돌아다니죠. 그죠? 여기 막 돌아다니죠. 여기 막 돌아다니는데 이 길이가 같다는 소리는 봐봐요. 이렇게 된 그림이랑 여기 길이가 같대요. 여기 길이가 같고. 그리고 대략적으로 뭔지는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뭐 요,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죠. 그럼 누가 봐도 길이가 같으니까 여러분 이게 이렇게 돼서 그림이 어떻게 생겨요? 수직, 수직 이등분하게 생기죠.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다. 수직 이등분하죠. 자, 그러면 A점을 한번 구해보면 A하고 B 구할 수 있죠. 교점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는 x 플러스 삼이고요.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이고요. 이하고 사하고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네. 자, 그럼 마이너스 이, 여기다 마이, 직선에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일, 사, 칠이 되겠네요. 자, 그럼 기울기를 구해보면 얘 기울기, 에이비 기울기요. 에이비 빨간색 기울기. 이 기울기는요, 사 빼기 빼기 이분의 칠 빼기 일이 되네요. 기울기가 몇이죠? 육분의 육이니까 일이죠. 그러면은 수직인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리고 여기 중점을 지나잖아. 중점은 일, 사네요. 일, 사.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마이너스 일이면서 일, 사를 지나가야 된대. 그러면 플러스 오가 되죠. 그래서 점 P의 X좌표는, 점 P의 X좌표? 아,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랑 누구랑 만난대? 얘랑. 지금 어디가 P냐면, 여러분, 얘가 P예요. 얘가. 얘네 P. 근데 문제에서 P의 X좌표는 양수래. 그러면은 얘가 정답이죠. 얘가. 그죠? 그러면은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랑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죠. 이렇게 넘어가면 플러스가 돼서 마이너스 십이고요. 그러면은 루트 십이 정답이다 라는 거죠. 알겠죠? 넘어가, 넘어갑니다. 자, 십팔 번에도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 그러니까 뭐 유명한 문제인데 여기서 보면은 좌표평면 위에 이렇게 세 점이 있고요. 무게중심점이 오, B래요. 여기가 여러분 오, B라고 나와 있고, 자, 여기가 팔, 사라고 나와 있고요. 여기는 칠, A라고 나와 있대요. 여기서 여러분 여기까지 거리가 루트 오래. 여기서, 여기서 여기가 루트 오래요. 그죠? 그러면 그때 문제에서 뭘 구해달라? 에이비를 구해달래. 이게 쉽죠? 무게중심점이, 무게중심점은 삼분의, 삼분의 팔 플러스 칠, 삼분의 사 플러스 A 플러스 영. 그래서 얘가 오, B다. 그러면은 지금 뭐가 나오는 거야? 삼 비는 사 플러스 A가 되고 A 마이너스 삼 비가 사라는 식 하나 나오게 되네요. 그쵸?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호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 나오잖아. 팔분의 사. 기울기가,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면서 y는 이분의 일 x니까 x 마이너스 이와이는 영이네요. 그러면은 오, b에서 점직거가 몇이다? 루트 오다. 그래서 루트 오분의 오 마이너스 이비의 절대값 씌워준 게 얘가 루트 오다. 그래서 오 마이너스 이비가 오가 될 때, 오 마이너스 이비가 마이너스 오가 될 때가 있네요. 그러면은 여기는 b가 영이고요. 여기는 b가 오가 되네요. b가 오고 b가 영이래. 근데 b가 영이 될 수가 없죠. 여기 일, 삼면 위에 있죠. 그래서 그냥 탈락. 그래서 b가 오가 되니까 여기다 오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십오는 사, a는 십구가 돼서 문제가 풀리게 되겠죠. 어, 잠시만. a가 십구가 아닌데, 잠시만. 다시 한번, 그, 여기, 여기 빨간색식 다시 한번 할게요. 자, 무게중심점이 삼분의 사 플러스 a가, 얘가 무게중심점 b가 되고요. 그러면 삼 비는 사 플러스 a가 되고, b가 오니까, 아, b가 오니까, 아, a는 십오 빼기 사니까 십일이 되네요. 그죠? a가 잘, 이건 잘못 풀었어요. 그래서 얘가 일 번이 정답이고요. 자, 십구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십구 번으로 넘어가면, 뭐 얘도 간단하죠. 자, 정사각형이 이렇게 생겼대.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해달라고 하냐면, 큐알의 길이, 뭐, 뭐, 이거, 요거. 어디냐면, 요 길이, 요 길이 구해달래요. 그러면 여기는 여러분, Y축과 X축으로 잡아요. Y축과 이렇게 X축으로 잡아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가 십, 영이고요. 여기가 십, 십이에요. 근데 여기서 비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한대. 일 대 이로 내분하면 십, 일 대 이로 내분하니까 십을 삼분의 일만큼 차지하고 있죠. 그러니까 삼분의 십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끝났다. 이 뭘 구할 수 있냐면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어요. 요 빨간색. 얘 기울기가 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기울기가 삼분의 일이잖아요. 그러면은 얘 기울, 얘 직선의 방정식의 이름은 엑스 마이너스 삼와이가 되네요. 그쵸? 자, 그리고 문제에서 여기, 여기가 원의 중심점이죠. 얘가 몇이에요? 당연히 오, 오겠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왜냐면 얘네는 반지름의 길이가 되니까. 수직 이등분하죠. 그래서 여기에 길이가 오고요. 여기에 길이가 오고요. 그래서 수직 이등분하니까 점직거를 쓰면은, 어, 루트 십분의 루트 십분의 오, 오 집어넣으면은 루트 십분의 십이 되네요. 그러면 루트 십이네. 여기 길이가 루트 십이네요. 그럼 피타고라스 쓰면 이십오 빼기 십이니까 루트 십오. 그게 두 개 있으니까 이 루트 십오다 라는 거죠. 자, 봅시다. 여러분 이십 번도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했어요. 어려워했는데 이거 봅시다. 마이너스 일 에이비가 이렇게 순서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가장 왼쪽에 있는데 P점, Q점, R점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피큐를 지름으로 하는 씨원이 있고요. 큐알을 지름으로 하는 씨투가 있대요. 그랬을 때 삼각형 오피알이 씨원과 씨투를, 그러니까 오피알은요, 넓이가 삼 루트 일이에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여러분 봐봐요. 얘네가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삼 루트 일이에요. 이 넓이가 여러분 삼 루트 일이에요. 얘가 오 피 알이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씨원과 씨투의 넓이가 일 대 사죠. 아까 했죠. 넓이의 비가 일 대 사면은 길이의 비는 몇 대면 일 대 이가 된다. 그죠? 길이의 비는 일 대 이니까 여기 봐봐요. 얘네가 P가 여기 있고요. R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P, Q, R 이 순서대로 돼 있죠. A는, 그러니까 Q는 여기쯤에 있어야 돼. 근데 나는 이제 이게 봐봐. 뭐냐면 여러분 이거를 넓, 이거를 넓이의 비로 한대. 이, 이 원을 넓이의 비로 하고요. 여러분 이 넓이의 비가 지금 이렇게 생긴 원 두 개 있죠. 이 넓이의 비가 일 대 사라고요. 그럼 여기, 여기에 지름도 일 대 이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에요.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그죠? 잠시 원은 지우고요. 그죠? 이해됐죠? 자, 그랬을 때 여기 있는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다. 그리고 여, 여러분 여기 x좌표는 쓸게요. 여기 x좌표는 A고요. 여기 x좌표는 B, 마이너스 B예요. 그러니까 x좌표면 일단 쓸게요. 왜냐면 어차피 x좌표만 구하면 되거든. 근데 이게 넓이가 삼 루트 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지금 직선이 이, 요 직선 있죠? 얘가 y는 x 마이너스 이예요. 그러니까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그리고 영, 영에서 점직거를 쓸게요. 자, 루트 이분의 영, 영 집어넣으면 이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점직거가 여러분 루트 이예요. 루트 이. 여기가 루트 이예요. 그럼 이 실제 길이가 나오죠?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한 게 여러분 얘가 삼 루트 이래요. 그러면 얘는 루트 이, 루트 이 없어지고 실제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이에요. 그러면 일 대 이잖아. 여러분 이 실제 길이가 나왔네. 실제 길이가 몇이에요? 이, 사가 되겠죠. 그리고 기울기가 몇이에요? 기울기가 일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 봐봐요. 삼각형이 이렇게 생겼을 때 기울기가 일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기울기가 일입니다. 실제 길이가 사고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
그럼 각 변에 루트 이분의 이가 곱해진 거죠. 루트 이분의 이가 각 변에 곱해졌어요. 그럼 실제 길이가 루트 이죠. 그럼 A점이 나왔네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 봐봐요. 여기 파란색 삼각형. 얘도 마찬가지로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 각 변에 루트 이분의 사가 곱해진 거예요. 루트 이분의 사가 곱해진 거면은 이 루트 이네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루트 이만큼 플러스 이 루트 이만큼 오른쪽 온 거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루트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네 두 개 더해달래. 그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 루트 이가 정답이다 라는 거죠. 알겠죠? 넘어갑니다. 자, 어, 넘어가고요. 자, 여기 봅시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 보면 이십일 번 봅시다. 얘는 뭐 센에도 너무 많이 있고 얘네는 보, 봅시다. 그냥 K에 대해서 일단 정리하면은 삼 마이너스 K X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의 Y 플러스 이는 영이고요. 그러니까 원점에서 점직거가 최대가 되는 거고. 그러면 여러분 삼 마이너스 K의 제곱 더하기 어차피 일 플러스 K의 제곱에 루트 씌운 게 여기다 영, 영 집어넣은 게 이잖아요. 자, 전개하면은 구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K제곱 플러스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이네요. 자, 그럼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십에 루트 씌운 거고 얘가 이네요. 여러분, 얘가 지금 얘 전체가 최대값을 갖고 싶은데 그러면 당연히 얘가 이 초록색이 가장 작으면 되겠죠. 가장 작은 거면 이 차 함수가 언제 제일 작아? 당연히 꼭지점에서 제일 작고 여기 꼭지점에 K값을 구해보니까 일이고요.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은 십이 빼기 사니까 팔이 되네요. 그래서 이 루트 이분의 이가 돼서 정답이 이분의 루트 이다 라는 거죠. 자, 이십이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이십이 번 같은 경우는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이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이렇게 접은 거야. 접은 건데 지금 문제에서 뭘 구해달라고 했냐면 A'하고 B'의 길이. 봐봐요. 요거 길이 구해달래요. 요거 길이. 요 길이 한번 구해보면은 여러분 얘네는 어떻게 놓냐면 X축과 Y축과 이렇게 놓을게요. 지금 한 변의 길이 이고요. 한 변의 길이가 이고 여기, 여기, 여기에 Y축이고요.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은 여러분 여기가 일 콤마 영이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죠. 자, 그리고 여기는 영 콤마가 되겠죠. 영 콤마 t가 되겠죠. 근데 봐봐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죠. 그럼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죠. 아, 직선 A'하고 B. 아, A에서 점직거를 써달라는 거구나. 아, 그러면은 여러분 이거 길이 구해달라는 거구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요, 요 길이가 정답이에요. 자, 그럼 A'하고 B'하고 기울기 구하면 되죠. 그죠? 실제 길이가 이잖아요. 그죠? 실제 길이가 이면 일 빼기 영, 아, 쏘리. 기울기가 아니구나. 저기 뭐야, 두 점 사이 거리. 일의 제곱 플러스 t의 제곱에다 루트 씌운 게 얘가 이다. 그러면 루트 얘가 삼이다. 그러면 여기 루트 삼이네요. 영 루트 삼이네요. 자, 그러면 기울기가, 기울기가 일분의 마이너스 루트 삼. 여러분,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 x이면서 일 콤마 영을 지나가니까 플러스 루트 삼이네. 자, 그러면 정리하면은 A'하고 B'에 대한 직선의 방정식이 직선의 방정식이 루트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일, 영에서 점직걸 쓰면 되죠. 얘가 정답이니까요. 그래서 예, 제곱 제곱 시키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루트 삼. 그래서 근데 어차피 그 절대값 씌워주니까 없어지고 정답은 루트 삼이 정답이네요. 자, 봅시다. 이십삼 번에 얘는 무슨 문제냐? 어, 여러분 봅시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대요. 자, 곡선의 꼭지점에 A라고 하고 Y축과 만나는 B라고 하는데 이렇게 풀어달라라는 거죠. 여러분 풀어, 풀어봅시다. 자, 기억해 보면 K가 일이래요. 저기다 일 집어넣으면은 꼭지점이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여기다 K에다 일 집어넣으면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몇이죠? 마이너스 이죠. 그죠? 일, 마이너스 원점, 아, 일, 마이너스 이랑 영, 영의 두 점 사이 거리. 그러면 일, 일의 제곱, 사의 제곱. 맞네요. 그죠? 기억 맞고요. 니은 봅시다. 니은에 보면은 K 값에 관계없이 에프엑스가 항상 일정한 점 두 개를 지난대요. K 값에 관계없이 여러분 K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이렇게 되네요. 아, 두 점 지나네. 일, 삼, 마이너스 플러스. 그죠? 두 점 지나고요. 음, 쉬운, 쉬운 문제네. 자, 디귿에 보면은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에이비는 항상 마이너스 삼, 일에 지난다. 마이너스 삼, 일에 지난다. K 값에 관계없이 직선 에이비, 직선 에이비. 직선 에이비. A라는 점은 직선의 방정식 구해야 되겠네요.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요. 얘는 B, B가 무슨 점이죠? 아, Y축과 만나는 점. 영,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네요. 그럼 얘 직선의 방정식 그러면 기울기가 일 빼기 영분의 일 빼기 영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라지고 마이너스 K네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K면서 Y절편이 이렇게 생겼으니 이렇게 되네. 자, 그럼 K를 묶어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의 K 플러스 이네. 아, 그럼 마이너스 삼, 이 지나는 거 맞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정답입니다. 자, 이십사 번, 이십오 번이 마지막인데 여기 봅시다. 이십사 번 어렵죠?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십사 번 어려운 문제고 한번 잘 봅시다. 두 문제만 왔어요. 자, 그러면은 어, 일, 사분면 위에 A가 있고요. 삼, 사분면 위에 B가 있는데 문제에서 A, B는 Y는 X 위에 있대. 한번 그림을 그려봅시다. 이거 그림만 잘 그리면 문제가 풀립니다. 그림만 잘 그리면 돼요. 자, Y는 X 위에 있대요. Y는 X 위에. 어, 얘는 일단 이로 초록색으로 그릴게요. 자, 여러분 이거는 Y는 X입니다. 자, 얘가 Y축이고요. 여기 X축이고요. 자, 문제에서 오비의 길이는 오에이의 길이에 에이비가 지금 이렇게 Y는 X 위에 있는데 여기가 여러분 A, A라고 둘게요. 여기가. 근데 여기가 지금 A라는 점이에요. 여기가 A점인데 A, A예요. 그리고 오비는 여기가 두 배, 두 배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요 정도? 요 정도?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 얘가 바로 B가 되겠죠. 이렇게 설정. 여러분, A에서 에, 에, 그 수선의 발을 H, 이렇게 H가 되고요. B에서 X축으로 수선의 발을 내는 게 여기가 L이 되고요. 여기가 H가 되고요. 자, 문제에서 오피하고 봐봐요. 아, 직선 에이엘과 직선 비에이치가 만나는 점. 직선 에이엘을 그어볼게요. 자, 에이엘은 누구냐면 여러분, 어, 요거는 파란색으로 그을게요. 에이엘, 에이엘, 에이엘과 엘에이치, 엘에이치, 엘에이치가 만나는 점을 엘에이치가 만나는 점을 어, 잠시만요. 엘에이치인데? 아, 비에이치구나. 쏘리. 비에이치가 만나는 점을 이렇게 만나는 점을 여기를 어, P라고, P라고 얘기했어요. 이렇게 파란색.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어, 주황색을 쓰면은 오피하고 엘에이치가 만나는 점을 Q라고 해요. 오피면 여기고요. 그죠? 얘랑 엘에이, 어, 엘에이치, 엘에이치랑 만나는 점을 이걸 뭐라고 했냐면, 아, 쏘리, 다시 엘에이치가 만나는 점을 이 점을 여러분 여기가 Q라고 했어요. 자, 그랬을 때 O, O, Q, L 요거를 지나는 원의 넓이가 여러분 요렇게 원이 생겼어요. 요렇게 원. 이렇게 생겼는데 요 원의 넓이가 이분의 팔십일 파이인데, 아, 사실 이게 만약에 하-, 직관적으로 이 문제만 푼다면 이거, 이거 주황색 두 개 여기 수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반원인 거를 증명해 달라는 건데 결론은 한번 반원인 거를 증명을 해봅시다. 자, 증명하는데 여러분 파란색에 대한 직선의 방정식을 일단 먼저 구해볼게요. 파란색에 대한 직선의 방정식은 여러분 자 봅시다. 일단 비에이치부터 구할게요. 비에이치. 자, 비에이치는요. 이거 형광펜으로 할게. X 증가량 Y 증가량 여기 있잖아. 그럼 이에이분의 삼에이네. 그럼 기울기가, 기울기가 이에이분의 삼이니까 기울기가 이분의 삼이면서 Y절편이 이분의 삼엑스 플러스 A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 봐봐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어, 누구냐면 엘에이 지금 이렇게 초록색 있죠? 이거 직선의 방정식 삼분의 기울기가 삼분의 일이면서 자 봅시다. L, 엘에이, 에이엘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삼분의 일이면서 어, A, A를 지나니까 y는 삼분의 일 x라고 써주고 여기다 a 집어넣어서 a 나와야 돼요. 삼분의 a가 삼, a가 되려면 삼분의 이에이가 필요하죠. 그러면 여러분 봐봐요. 지금 이렇게 파란색 두 개로 봤을 때 P의 점을 구할 수 있어. 갖다가 놔요. 이분의 삼엑스 플러스 a는 삼분의 일엑스 플러스 삼분의 이에이예요. 자, 양변에다가 사를 곱, 아, 육을 곱해줄게요. 육 곱해주면 구엑스 플러스 육에이는 이엑스 플러스 사에이가 돼서 칠엑스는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고요. x는 마이너스 칠분의 이에이라고 나온대. 자, 마이너스 칠분의 이에이라고 나오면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여러분 y는 아 여기 P점의 좌표가 여러분 그래서 마이너스 칠분의 a가 나오고요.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여러분 칠, 어, 칠분의 사에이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P점의 좌표를 구했어요. P점의 좌표를 구했으면은 여러분 이게 뭐가 나오냐면 여러분 오피의 기울기가 나와요. 여기 주황색 있죠? 얘, 얘 있죠? 얘. 얘 기울기가 나온다고. 어, 얘를 여러분 이 핑크색 봐요. 이 핑크색에 대한 기울기가 나온다고요. 왜냐면은 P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칠분의 a고요. 그리고 칠분의 사에이고 영, 영이랑 두 점 사이 길이 구해봐. 두 점 사이 기울기 구해봐. 칠분의 a분의 칠분의 사에이거든. 그러면은 지금 봤을 때 칠분의 a분의 영 빼기 빼기 칠분의 빼기, 그죠? 빼기, 빼기가 빠졌고요. 그러면 여러분 기울기가 잠시만요. 기울기가 아 칠분의 이에이구나. 쏘리. 칠분의 이에이. 그래서 기울기가 이네요. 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네요. 자, 여러분 기울기가 얘가 마이너스 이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 이제 끝났어. 이제 거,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 여러분 지금 엘에이치의 기울기 있죠? 엘에이치의 기울기가 누구냐면 또 봐봐요. 좀 복잡하죠? 엘에이치의 기울기가 누구냐면 지금 음, 요거예요. 여기, 여기, 요거. 요 기울기가 여러분 파란색의 기울기는 이분의 a잖아요. 이게 이분의 일이에요. 얘 기울기는 이분의 일이에요. 그럼 봐봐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랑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랑 서로 수직이잖아요. 여기가 수직이에요. 그 말인즉슨 여기가 반원이 되는 거고 여기가 이에이니까 여기가 a가 되겠죠. 그럼 여러분 이 반원의 넓이가 파이 r 제곱, 반지름의 길이가 a인, 반지름이 a, 파이 a 제곱의 넓이가 여러분 이분의 팔십일 파이라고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잖아. 여러분 그래서 넓이가 a 제곱이 그 루트 이분의 구가 된다. 그래서 이분의 구 루트 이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정답입니다. 그래서 a 값 나왔고 오에이 길이하고 오비를 구하면 정답이 되는 거죠. 알겠죠? 어려웠죠? 자, 마지막 문제 이십오 번. 이십오 번 거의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렇게 생겼고요. 영 콤마 사구. 얘는 쉽죠? 쉬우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 얘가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있는데 이거 항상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이거 기울기가 이예요. 이 거리랑 제일 가까우려면 항상 얘기했지만 여러분 이거 평행해야 돼요. 이게 평행하면서 여러분 이게 평행하면서 요 점이 좌표가 정답이에요. 그래서 y는 이엑스 플러스 a라고 표현할 수 있죠. 파란색을. 자, 그러면 얘네 같은 경우는 y는 이엑스 플러스 a랑 누구랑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랑 지금 접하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사고요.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은 a가 오죠. a가 오가 나오고 그래서 a가 오면은 y는 이엑스 플러스 오랑 누구? y는 이엑스 플러스 k랑 거리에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의 최소값이 이 루트 오다. 그러면은 알다시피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이고요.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오는 영이죠. 그래서 루트 오분의 여기 차이죠. 그래서 k 마이너스 오가 얘가 이 루트 오다라는 거죠. 절대값. 그래서 k 마이너스 오는 어, 십, 잠시만, 오, 십, 십이 되고요. 그래서 근데 얘네가 두 개인데 K, K가 두 개인데 봐봐요. K가 두 개인데 그래서 케이 마이너스 오가 십짜리하고 케이 마이너스 오가 어, 마이너스 십짜리가 있어. 근데 얘가 마이너스가 될 수가 없는 게 이게 지금 여기가 오잖아. 그러면 마이너스면 요 밑으로 가거든. 이 밑으로 가게 되면은 지금 여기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여기 위의 점과 사이의 거리 최소값은 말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K는 십오가 정답이다라는 거죠.